네, 안녕하세요. 한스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비상 수학 일 백칠십 쪽에 아니라 백칠십일 쪽에 십구 번, 네, 익힘책 문제입니다. 백칠십일 쪽에 십구 번 문제부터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다음이 성립할 때 이때 코사인 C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 녀석의 값을 여기 요 녀석의 값이 음, K라고 합시다. K. 얼마인지 모르지만은 그 말인 즉슨, 자, 얘가 K니까 우리는 sin A가 삼 케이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인 방법으로 얘가 K다 해갖고 sin B가 얼마다? 오 케이다. 그 다음에 sin C가 얼마다? 칠 케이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맞죠? 그러면은 sin A 대 sin B 대 sin C의 B는 다시 말해서 sin A가 삼 케이였고요. 그 다음에 sin B가 오 케이였고요. 그 다음에 sin C가 칠 케이였으니까 이 녀석은 삼 대 오 대 칠이다. 이렇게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죠? 자, 그 다음 사인 법칙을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예전에 알고 있지만은 설명을 하자면은 요렇게 있을 적에 말이에요. 삼각형 일에 있습니다. 에이비씨가 어, 되게 굴레. 좋아. 자, 그러면은 이때 이 녀석이 A고 이 녀석이 B고 이 녀석이 C고 이 녀석이 A고 이 녀석이 B고 이 녀석이 C라고 했을 적에 무엇이 성립한다? 이거 지울게요. 이제 사실 요거 하나 나타내려고 지금까지 이 수고를 했고요. 사인 법칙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은 바로 사인 A분의 A 마찬가지로 얘는 같다. 얼마? 사인 B분의 B 이꼬르 사인 C분의 C 이꼬르 얼마? 이알이라는 거. 이거 사인 법칙이잖아요. 기억나죠? 네네네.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무엇을 또 말할 수가 있냐면은 여기에서 이제 요 빨간색 얘는 얘니까 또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 요렇게 적을 수 있죠. 어떻게 해요? A는 sin 아니다. 요거 이알부터 적읍시다. 이알 곱하기 sin A라는 거. 네.
자, 이렇듯 A가 이렇게 되는 걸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누가 얘가 얘라고 했을 적에 B는 또 얼마다? 이알 곱하기 sin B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얘랑 같으니까 C는 얼마다? 이알 곱하기 sin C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어 A 대 B 대 C 이 세 변의 길이에 대한 만약에 B를 묻다면은, 자, A 대신에 요거 적을 수 있죠. 요 빨간색 얼마? 이알 곱하기 sin A를 적을 수 있죠. 근데 sin A가 아까 전에 음, 그래 sin A 적자. 삼 케이라고. 어, sin A가, 아, 그럼 바로 저렇게 갈걸. 왜 이렇게 노가다를 했을까? 아니다. 그래도 sin A가 얼마다? 아까 삼 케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삼 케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대, 그 다음에 이거 이알 곱하기 sin B, 이알 곱하기 sin B 대신에 얼마? 오 케이. 그 다음에 어, 되게 복잡하게 설명한 것 같아. 그냥 원래는 그냥 삼 대 오 대 칠이니까 A 대 B 대 C도 삼 대 오 대 칠이다. 그걸 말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구절절 이야기를 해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C 대신에 이알 곱하기 sin C인데 sin C 대신에 얼마? 칠 케이. 그래서 이거 같은 것끼리 이렇게 나눠도 되잖아요. K로 나누고요, 이알로 나누고요. 그래서 남는 게 뭐다? 삼 대 오 대 칠이다. 이거 B가 왜 그렇게 나오는지 이해를 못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한 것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삼 대 오 대 칠이다. 세 변의 길이의 비가. 자, 이거 가지고서 이제 문제 풀면은 게임셋이거든요. 자, 가봅시다. 음, 어떻게 될 거냐? 자, 여기서 이제 길이 비가, 길이 비가 삼 대 오 대 칠입니다. A의 길이가 삼이라고 했을 적에 B의 길이가 오고요. 이때 C의 길이가 칠이라고 했을 때 뭘 구해라? 코사인 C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요, 요거 코사인 C. 그러면 이제 코사인 법칙 어떤 거죠? 자, 요 녀석의 제곱은 칠의 제곱은, 음? 칠, 아, 근데 길이가 칠이 아니지, 이게. 길이가 칠이 아니라, 어, 이 B가 삼 대 오 대 칠이지. 이게 실제 길이가 칠이 아니고, 이걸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음, 이 녀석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지만은, 이 녀석을 얼마? 삼 케이. 결국엔 다시 K 쓰네. 그 다음에 오 케이. 그 다음에 칠 케이. <laughs> 예. 그래서 무엇이냐? 요 녀석의 제곱은, 즉 칠 케이의 제곱은 그와 이웃하지 않은 두 변, 요거의 제곱의 합 얼마? 삼 케이 제곱 더하기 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거 두 개 삼 케이 곱하기 오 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곱하기야. 바로 이어서 코사인 얼마다? C. 이게 코사인 법칙이잖아요. 자, 이거 정리하면은 이제 게임 세트이거든요. 자, 이 녀석은 사십구 케이 제곱이고요. 요 녀석은 구, 이십오 더하면은 삼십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에다가 삼 곱하니까 삼십 케이 제곱 곱하기 코사인 C다. 그래서 이 녀석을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삼십 케이 제곱 곱하기 코사인 C 이꼬르, 자, 요 녀석에다가 요 녀석을 빼면 얼마다? 마이너스 십오 케이 제곱이잖아요. 맞죠? 그래서 양변에 자, K제곱 이렇게 약분되고요. 양변에 삼십으로 나누면은 코사인 C는 따라서 얼마다? 코사인 C는 양변에 삼십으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삼십분의 십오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라는 거. 이해되죠? 네, 좀 복잡하게 선생님이 설명한 것 같은데 이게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설명한다고 이렇게 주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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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겁니다. 알겠죠? 이어서 이십 번. 자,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자, 우선은 이십 번을 풀기 위해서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원뿔의 이 원뿔의 전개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개도를 그리면은요, 어떻게 그려지냐? 요렇게, 뭐, 그 다음에 뭐 요렇게, 그 다음에 음, 요렇게. 이게 이제 옆면이고 또 밑면을 또 여기 밑에다가 동그라미, 어, 여기다가, 여기 밑에다가 그려야 되는데 공간이 적어서 좀 아쉽, 좀 작게 그릴게요. 공간이 적어서. 물론 밑면처럼 안 보이지만은 밑면이라는 마음의 큰 눈으로 봐야 됩니다. 알겠죠? 얘가 밑면이야. 그래서 말도 안 되지만 이 밑면의 둘레의 길이가 이 옆면의 호의 길이와 같다라는 거. 야를, 야, 이게 또 사투리 나오면 안 되는데, 얘를 어, 이렇게 뭐랄까 돌돌돌 말아 가지고서 이 원뿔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요 녀석이 요 녀석과 같아야 되잖아요. 맞죠? 이건 뭐 초등학교 때 이거 배워서 다 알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자, 이 녀석의 길이가 지금 여기서 얼마다? 육이다. 그때 여기 이 점이 얼마다? 이 점, 이 점이 P가 아닌데, 근데 이 길이가 사라고 할게요. 선생님, 근데 P가 어딘데요? 라고 묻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우선은 잠깐 스탑하고, 이 녀석은 얼마다? 반지름이 이. 맞죠? 네. 어, 그래서 사실, 사실 문제가 선생님 또 이게 실수를 했는 게 뭐냐면은, 요렇게 한 바퀴 도는 거면은, 도는 것이라면은, 어, 문제가 또 요렇게 풀 수 있어요. 어떻게 했냐면은, 아, 한 바퀴 도는 건 이따가 <laughs> 설명할게요. 죄송해요. 왔다리 갔다리 해서. 자, 우선 근데 P라는 점이 뭐, 무엇이냐면은, 이것을 만약에 있잖아요. 어, 여기를 만약에 잘라서 이걸 쫙 펼치면요, 이 P라는 점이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가 아니고요. 어디냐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이 옆면에 반띵 하는 요 녀석의, 그렇게 안 보이지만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같다라고 봅시다. 그때 이 점을 어디, 여기 요 점, 요 점이 길이가 사가 될 때 얘가 얼마다? P다 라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못 믿겠으면은 종이 꺼내서 <laughs> 똑같이 잘라서 말아봐봐. 그럼 여기가 P고 여기가 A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최단거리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여기서 여기까지죠. 어휴, 그림 왜 이래 못 그렸어. 여기서 여기까지죠. 이 길이 구하라는 겁니다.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아까 전에 얘기해야 되는 선행 작업이 바로 요 녀석의 길이가 이 원의 둘레와 같다라는 거. 그래서 이 녀석의 둘레는 이 파이 알이니까 얘는 사 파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자, 이 호의 길이는, 자, 그러, 이 녀석을 세타라고 하면은 요, 요 각, 이 부채꼴의 어, 각, 각의 중심각이 만약에 세타라고 하면은, 자, 이 호의 길이는 어떻게 된다? 호의 길이 L 이꼬르 어떻게 된다? R 세타라고 하는 거 기억나죠? 또 까먹었을까봐. 자, 넓이 S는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또는 이분의 일 이걸 집어넣어. 이걸 집어넣어. 그러면은 이분의 일 R L 된다는 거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야 쓰는 거야. 얘. 얘 쓰면 어떻게 되느냐? 자, 반지름이 누구예요? 육이죠. 육. 사 아니야. 육이야. 육 곱하기 얼마다? 세타 이꼬르 누구랑 같다? 사 파이와 같다. 고로 세타는 얼마다? 육분의 사니까 삼분의 이 파이니까 얘는 육십 분법으로 표현을 하면은 백팔십을 삼으로 나누면은 육, 이, 백이십 도네. 음, 백이십 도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녀석의 각은 육십 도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이 A와 P의 길이를 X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요 삼각형에서 무슨 법칙을 쓰면은 게임 세트이다? 코사인 법칙 쓰면 게임 세트이죠. 맞죠? 이 녀석 X의 제곱은 양옆에 있는 거 제곱 육 제곱 더하기 사 제곱 마이너스 이, 육, 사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 코사인 육십 도 얼마다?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이다. 그래서 얘 이렇게 없어지죠. 맞죠? 그래서 이거 x제곱은 육, 육에 삼십육 더하기 사, 사십육, 육, 사, 이십사 계산을 하면은 얼마죠? 오십이에다가 사십, 이십사, 이십사를 빼면은 팔, 사, 이, 이십팔 맞죠? 그래서 x는 얼마? 얘가 칠, 사, 이십팔이니까 얘는 이 루트 칠이 된다라는 거. 음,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최단 거리는 얼마다? 이 루트 칠이다. 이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